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결국 김경문 감독은 김서현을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올 시즌 20경기 1패 1홀드 11세이브 0.48의 평균 자책점. 이글스의 마무리 투수 김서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자, 어제 경기 이제 하루의 휴식을 취했고요.
예.
물론 이제 또 내일 경기가 휴식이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의 등판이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수도 있는데 한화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마무리 투수까지 써야 될 경기는 아니었거든요, 지금.
예. 예.
네.
박병호를 가장 먼저 만납니다. 초구 타격 느린 내야 땅볼 유격수 잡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올라오자마자 공 하나로 아웃 카운트를 챙깁니다. 원아웃.
자, 김서현 선수의 장점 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이 빠른 패스볼인데 이 패스볼이 릴리즈 포인트가 이 옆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보통의 어떤 투심 패스볼 같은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는 거죠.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김재성 6번 타자 155km의 빠른 공입니다. 초구는 볼. 2구 크게 빠집니다. 김서현 선수 이제 피칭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몸 상태나 컨디션에 따라서 kicking 동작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리듬에 있어서 자신만의 리듬이 확실한 투수예요.
그러면서 한화에서는 어떤 이 선수를 고치려기보다는 오히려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벽할 수 있다. 네.
정답인데요.
상대로 하여금 많은 생각이 들게 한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우타자들이 김서현 선수에 대해서 첫 번째로 하는 얘기가 무섭다예요.
예.
네. 그러니까 꼭 내 몸으로 던질 것 같다. 네.
2-2를 만들었습니다. 강민호 선수가 오늘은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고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투아웃.
자, 김서현 선수의 변화구는 사실 어떤 변화가 많다기보다는 결국에는 빠른 패스트볼을 생각하는 타자들에게 타이밍을 뺏을 수 있는 공이죠.
예. 타석의 이재현입니다.
몸쪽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으로 휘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경기 승리 투수 요건을 갖추고 있는 문동주입니다. 6이닝 2실점 8개의 삼진. 높은 코스 154km의 빠른 공으로 스트라이크. 2-2.
정말 자신감이 넘치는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높게 떠올랐습니다. 좌익수가 중견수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잡았습니다. 3아웃 경기 종료. 10대6 한화이글스의 승리. 새로운 둥지에서 비로소 날개를 활짝 펴니다. 잠시 잊고 있었지만 독수리는 가장 높게 가장 멀리 나는 새였습니다. 이제 한화이글스 위엔 아무도 없습니다. 20년 만에 9연승. 한화이글스가 단독 1위로 올라섭니다. 오늘 경기 중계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하경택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이호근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